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이백사십오 일차입니다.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 예수님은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라고 단언하셨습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곧 이어 그러나 하나님께는 모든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부자에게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이 내용에 대한 예시가 마태복음의 끝부분에 나타납니다. 곧 아리마대 출신 요셉입니다. 다른 복음서 기술들을 종합해 볼 때 그는 제자로서 부자이면서도 존경받는 공회원으로 사회적 지위와 명망까지도 갖춘 인물이었습니다. 따라서 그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지극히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 구원받게 됩니다. 그는 안전히 위험을 당하더라도 총독을 찾아가서 반역죄로 처형된 예수님의 시신을 요청하였고 최근에 준비한 새 무덤을 선뜻 그분의 장사를 위해 내어놓습니다. 그는 입술로 고백했을 뿐 아니라 총독을 찾아가는 행동하는 믿음을 소유하였고 자신의 소중한 재산을 내어놓음으로써 소유권 이전을 실행에 옮기는 믿음을 소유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행동하는 그의 믿음의 결과 예수님은 부자의 새 무덤에 묻히셨고 이로써 이사야 오십삼 장 구 절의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자신의 지위와 명성과 재물을 영원히 보존하고 누려야 할 자신의 소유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언제든지 내어놓을 수 있는 요셉의 행동하는 믿음이야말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증거인 셈인 것입니다. 하나님, 저도 아리마대 요셉처럼, 아리마대 요셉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면 언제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자가 되기를, 그리고 행동하는 믿음을 가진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구원받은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